이 더운 여름에 크리스마스 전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함께 우리 성경적 세계관, 우리 국민광장학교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커피 전문 업체 스타벅스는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한정판 음료와 특별한 컵 디자인을 출시해왔습니다. 눈송이나 또 크리스마스 트리, 눈사람, 썰매 등 기독교 상징이 담긴 이 컵은 소비자들에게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전하는 일종의 문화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스타벅스는 컵 디자인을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다시피 단색 붉은 배경에 로고만 남기는 아주 미니멀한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스타벅스는 모든 문화권의 사람들을 존중하기 위한 중립적 배려라고 설명했지만 일부 기독교인들은 크리스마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려는 시도라고 반발했습니다. 그와 비슷한 논란은 정치권과 공공기관에서도 일어났습니다. 2016년 미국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임기 마지막 해에 백악관은 연말 인사카드에서 Merry Christmas 대신에 Happy Holidays라는 문구를 사용했습니다. Happy Holidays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좋은 휴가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죠. 다양한 문화권과 또 종교적 배경을 가진 이 미국 국민 전체를 포용하겠다라는 그런 취지라고 밝혔지만 많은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미국의 건국 정신과 기독교 전통을 지우려는 그런 시도라고 받아들였습니다. 2019년에는 미국의 연방 대법원의 대법관인 닐 고서치가 방송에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를 했다는 이유로 일부 언론으로부터 중립을 지켜야 할 대법관이 종교적인 인사를 했다라며 엄청난 비판을 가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고속도로 전광판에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문구나 배구단 유니폼 속에 성탄 메시지가 편향적이다, 종교 편향적이다, 어떻게 크리스마스라는 이름이 적힌 유니폼을 이런 공공기업에서 입게 할 수가 있느냐라며 이 종교 편향 이유로 지적을 하고 또 비판을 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이 인사말은 더 이상 이 시대에서 단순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이 기독교 세계관과 세속주의 세계관, 표현의 자유와 다문화주의가 충돌하는 세계관 전쟁의 상징 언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크리스마스 전쟁, War on Christmas라고 부릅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둘러싼 오늘날의 이와 같은 충돌은 단순한 문화 전쟁이 아닙니다. 그 뿌리는 창세기 25장 에서와 야곱의 갈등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태중의 쌍둥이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리브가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예언대로 에서는 에돔 족속의 조상이 되었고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태중에서 시작된 이 두 사람의 갈등은 이스라엘과 에돔 족속 간의 민족적인 대립으로 확장될 것을 예표하고 있는 그런 태동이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에돔 땅을 지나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에돔 왕은 이것을 거절했습니다. 다윗은 에돔 족속과 끊임없는 전쟁을 벌였고 에돔 족속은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대적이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갈등, 에서와 야곱의 갈등, 에돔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의 갈등은 구약에서 끝나지 않고 신약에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유대의 분봉왕 헤롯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을 듣고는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영아 학살 명령을 내립니다. 바로 이 헤롯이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리브가의 태중에서 시작된 에서와 이삭의 갈등은, 죄송합니다. 에서와 야곱의 갈등은 예수 그리스도와 헤롯 사이의 정치적인 충돌로 이어지게 되었고, 이것은 단순한 개인이나 민족 간의 갈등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가로막기 위한 사단 마귀와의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영적 전쟁이 이 리브가의 태중에서 예표가 되었던 것이죠.
비록 헤롯은 예수님을 죽이는데 실패했지만 사탄은 가룟 유다를 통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에 결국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사단의 뜻이 성취될 수는 없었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부활을 통해 예수님은 마귀의 머리를 밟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로 인해서 사단은 이미 패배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사탄의 활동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교회와 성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단 마귀를 이겼지만, 그러나 아직은 하나님께서 이 마귀의 활동을 허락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교회 성도들은 깨어서 이 사단 마귀와의 영적 전쟁을 지속적으로 수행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크리스마스 전쟁은 단순한 인사말이나 표현의 자유를 둘러싼 논쟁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고 본질적인 충돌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와 어둠의 권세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영적인 전쟁이 바로 그 리브가의 태중에서 리브가가 느꼈던 태동의 영적인 의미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헤롯 왕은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강의의 제목이 제2의 크리스마스 전쟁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고 있는 사탄은 여전히 헤롯 시대와 마찬가지로 예수 없는 크리스마스, 예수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티셔츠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는 티셔츠인데 여러분들이 멀리 서서 지금 화면이 꺼져 있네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혹시 지금 생중계가 되고 있는데 혹시 보실 수 있으면 그 생중계 화면을 통해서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티셔츠에는 지금 뭐라고 적혀 있냐면 If Jesus comes back, we will kill him again. 만약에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태어나신다면 우리는 그를 다시 죽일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티셔츠를 지금 많은 무신론자들은 팔고 있고 또 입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법, 예술, 그리고 공공정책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와 기독교의 흔적을 지우려는 이와 같은 적그리스도적 흐름은 계속해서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닙니다. 태중의 에서와 야곱의 갈등에서 이미 예고되었던 거대한 싸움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흐름의 핵심에는 하나님이 없는 중립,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포용을 내세우는 세속주의 문화 전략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관용과 다양성처럼 보이지만 그 실상은 인류 문명에서 그리스도의 왕권을 제거하려는 사단의 전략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단순한 포용주의가 아닌 이 세상 문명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려는 적그리스도적인 영적인 도전으로 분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의 모든 교육과 법안과 예술과 문화 속에서는 지금도 제2의 크리스마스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구호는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지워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흔적들을 철저하게 지워라 입니다. 먼저 공교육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기 위한 치밀한 공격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기독교 학생들이 주축이 된 크리스천 운동선수 fellowship 클럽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신론자들의 단체인 종교로부터의 자유재단의 항의로 인해서 학교 측은 이 클럽을 해체했습니다. 종교 편향적인 이유였습니다. 영국의 글로스터셔의 파머스 스쿨 교사인 크리스티 히그스는 자신의 SNS에 성경적 가치관을 담은 글을 게시했다는 이유로 2019년에 해고당했습니다. 동성애를 반대하는 그와 같은 자신의 의견을 SNS에 게시했다는 이유였습니다. 다행히 2025년 영국의 고등법원은 이 해고가 종교적 신념에 대한 과도한 제재이며 차별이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다행스럽게도 성경적인 신념의 표현은 보호받아야 할 신념이라고 분명하게 판시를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플로리다 초등학교의 사례와 이 영국의 이 두 사례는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공교육 현장에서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과 표현은 혐오나 차별로 오해받고 있고 공적인 자리에서는 우리의 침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이런 흐름 속에서도 희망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영국의 크리스티 히그스 사건과 같이 종교적 신념이 법적으로 보호받아야 한다는 판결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진리가 위협받는 시대일수록 우리들은 법적으로, 문화적으로, 신앙적인 차원에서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한 지혜와 용기를 함께 모아서 우리의 공교육 현장 안에서 그리스도를 지우려는 이 모든 사단 마귀의 계략들을 대적하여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법과 제도를 통하여 윤리적으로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억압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과 혐오 발언 규제는 본래 불의한 차별을 금지하고 모든 사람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이지만 실제로는 기독교 신앙과 윤리를 억압하는 방향으로 악용이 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동성애에 대한 설교를 한 목회자가 재판을 받았고 노르웨이에서는 로마서 1장을 설교했다라는 이유로 경찰 조사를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핀란드의 기독교 민주당 의원인 파이비 라사넨 의원은 성경적인 견해를 SNS에 표현했다는 이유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이것은 신앙에 근거한 윤리적인 표현조차 법의 심판대에 오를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개인에 대한 규제는 국가 차원의 법률로 제도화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2004년 제250호 법안을 통해서 성적 지향을 이유로 타인을 증오하거나 혐오하도록 선동하는 언행을 범죄로 규정함으로써 성경을 인용한 설교나 교회 발언도 혐오 표현으로 처벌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22년에 통과된 전환치료금지법은 성경적 관점에서 성적 지향을 말하는 것조차 혐오 발언으로 간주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차별금지법과 같은 그런 악법이 캐나다에서는 이미 통과가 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의 설교와 신앙 고백조차도 법적인 검열의 대상이 되고 있는 흐름이며 이 기독교인의 공적 발언을 크게 위축시키고 있는 바로 적그리스도적인 제2의 크리스마스 전쟁인 것입니다. 세 번째, 사단 마귀는 문화 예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희화함으로써 우리의 문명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려는 크리스마스 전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대중문화는 표현의 자유를 앞세워서 기독교를 조롱과 풍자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슬람이나 다른 종교에 대해서는 조심스럽게 대하고 있지만 유독 기독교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무분별한 비판과 풍자가 허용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넷플릭스는 브라질의 포르타도스 푼도스가 제작한 단편 영화 그리스도의 첫 번째 유혹을 방영했습니다. 이 영화는 예수님을 동성애자로, 성모 마리아를 마약 중독자로 묘사해서 전 세계 기독교인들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브라질의 지방법원은 이 영상을 삭제할 것을 명령했지만 브라질의 대법원은 표현의 자유를 이유로 그 명령을 기각했습니다. 미국의 애니메이션 사우스파크의 한 에피소드에서는 예수님이 총을 들고 이라크에서 납치된 산타클로스를 구하는 액션 히어로로 묘사했습니다. 이 방송 직후에 일부 언론과 기독교 단체들은 아주 강력하게 항의를 했지만 이 문화적인 조롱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코미디가 아니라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를 희화화하고 복음의 권위를 훼손하려고 하는 문화적인 공격입니다. 학교 캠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학가의 반기독교 정서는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주의 웨인주립 대학교는 IVF가 복음적인 신앙 고백을 따르는 자만이 IVF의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조항을 정관에 포함시켰다는 이유로 대학의 동아리 자격을 박탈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연방법원은 이것이 종교적인 차별이라고 판결하며 그 동아리의 자격을 다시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아이오와 대학교의 기독교 동아리인 Business Leaders in Christ, 이것 역시 유사한 이유로 제재를 받았지만 법원은 다른 동아리는 이념이나 정체성 기준을 설정하면서도 기독교 동아리에 대해서만큼 그것을 금지하는 것은 기독교에 대한 차별이라고 판결해 주어서 다행히 아이오와 대학교로 하여금 이 동아리의 자격을 회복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자, 이와 같은 사례들은 대학 캠퍼스 내에서도 기독교 신앙이 점점 더 소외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에 기반한 가치관은 환영을 받기보다 검열당하고 있으며 때로는 법적 소송에 휘말리는 그런 어려움을 겪어야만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땅에서 벌어지는 제2의 크리스마스 전쟁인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신 첫 번째 크리스마스 날 천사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선언은 단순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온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복음 선포였습니다. 오늘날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는 일은 단순한 문화적 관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고백하고 이 세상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선포하며 그와 같은 왕권을 대적하고 그와 같은 왕권을 지우려고 하는 우리의 저항을 표현하는 그와 같은 영적 전쟁의 언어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전쟁은 표현의 전쟁이자 세계관의 충돌이며 무엇보다 인류의 영혼을 둘러싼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해 오늘도 분명하게 외쳐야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왕이십니다. 이른 감은 있지만 우리 함께 다 같이 한번 빠른 빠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유일한 왕이십니다.
저는 오늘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나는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이 사실을, 그리스도가 온 땅의 주인이시며 왕이시라는 이 사실을 이 세상 앞에서 부끄러워하거나 조심스럽게 생각한 적이 있었는가? 오늘날 크리스마스 인사 한마디에도 갈등이 발생하는 이 시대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왕권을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어떻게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는가? 두 번째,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려고 하는 이 세속주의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실제로 느끼고 있는가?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낙태법을 비롯하여 우리의 일터 속에서, 우리의 학교 속에서, 언론을 통하여, 법안을 통하여, 대중문화와 예술들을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지우려고 하는 이 모든 헤롯의 공격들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민감하게 깨어있는가? 세 번째, 세상은 지금 포용이라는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려고 하고 있고 중립이라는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대적하고 있지만 나는 그와 같은 그리스도의 진리를 이 세상 한복판에서 어떻게 사랑하고 있고 지켜낼 것인가? 내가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내 삶 속에서 지켜내기 위해 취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은 무엇인가? 네 번째, 나는 예수님의 왕권을 나의 삶 속에서 실질적으로 고백하고 있는가? 내가 따르고 있는 최종적인 권위는 누구의 권위이며 나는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 선택하고 행동하고 있는가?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권을 반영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나의 다음 세대는, 나의 자녀 세대는 지금 이 땅에서 펼쳐지고 있는 제2의 크리스마스 전쟁 속에서 무엇을 보고 있고 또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나는 우리의 가정 안에서 복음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이 다섯 가지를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우려는 이 헤롯의 이 모든 공격과 모든 미혹을 대적하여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증언하고 선포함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지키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제가 오늘 아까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지난 한 주간 우리 에스겔서 생명의 삶 큐티 말씀을 묵상했던 한 구절을 다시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왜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올 수밖에 없었는지, 왜 이 심각한 모욕과 수치와 고통을 당해야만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술을 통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언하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이스라엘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고 있는 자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리고 이 이마에 표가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으로부터 구별시키고, 이 이마에 표가 없는 자들은 애나 어른이나 남자나 여자나 늙은이나 젊은이나 할 것 없이 다 죽여라. 이렇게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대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이마에는 그와 같은 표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눈에는 그 사람이 젊은 사람이냐 늙은 사람이냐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 사람이 목사냐 집사냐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가증한 일들로 인하여 탄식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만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준으로 멸망을 당할지 구원을 받을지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이 지금과 같은 위기와 이와 같은 고난에 지금 처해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땅에 벌어지고 있는 낙태와 동성애와 온갖 불의와 음란한 이 땅의 현실들을 바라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과 왕권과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 질서를 조롱하고 짓밟는 이 땅의 현실 앞에서도 전혀 탄식하지 않고 있는 이 땅의 교회 지도자들과 이 땅의 교회 성도들, 그들의 이 탄식 없음이, 패역함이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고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어려움의 본질적인 이유라는 것을 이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오늘 우리는 무엇을 회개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 우리의 마음 안에 이와 같은 탄식이 없음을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소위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증한 일에 대한 탄식하는 마음이 없음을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가는 이 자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낙태의 가증한 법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동성애와 각종 음란함들의 이 가증스러운 일들이 이 땅에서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모독하며 하나님을 짓밟는 하나님의 이 땅의 모든 현실에 대하여 우리가 무감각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 미스바 광장에 모여 우리의 가슴을 찢으며 이 땅에 무너져 내리고 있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재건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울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우리의 회개를 통하여 이 땅에 다시 한번 부흥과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